금일 두 번의 매매를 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 구간과 두 번째는 이 구간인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뇌동 매매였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매매 같은 경우 하락 후 반등을 예상하고 상승을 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으로 매매에 들어갔었는데 생각보다는 전저점권을 살짝 깨고 다시 반등이 이루어졌죠. 어, 다행히 뭐 약간의 수익을 내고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이후, 이후 장이 다시 강한 상승을 이루면서 엄청난 폭등을 이루었죠. 안타깝습니다. 두 번째 매매 역시 엄청난 상승을 이루었기 때문에 한 번쯤 조정이 오지 않겠느냐 하는 어, 추측으로 그냥 예상을 한 거죠. 진입을 했는데 이후 강하게 상승, 상승하면서 한 번 더 마구성을 시켰죠. 최소한 이 추세를 깨던, 강하게 깨던 이 부분이나 또는 이 상봉을 이루고 추세를 깼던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진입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한 매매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손실이 좀 많이 크네. 아, 괴롭다 괴로워. 장을 시작하자마자 많이 무너진 상태였는데 시장을 살펴보고 진입하지 않고 바로 진입했던 것이 오늘의 패착이었던 것 같다. 최소한 이 추세선을 깨고 내려왔던 이 부분이 매도 타이밍으로 적절한 순간이었는데 하락 지지선이 있는 만큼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여도 먹을 수 있는 부분이 크지 않았는데 진입한 것은 원칙을 지키지 않은 나 자신을 원망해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진입 이후에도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의 정리할 구간을 주었는데도 그놈의 혹시나 하는 하락 N자, 하락 N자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홀딩했던 것은 큰 패착이다. 최소한 이 추세선을 깨고 올라갔던 이 부분에서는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지지를 받고 추세를 깨고 올라가는 이 순간은 완전한 매수 타이밍, 매수로 한번 버텨볼 만한 그런 순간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 어, 이 부분에서 최소한 어, 매수를 못 잡았어도 상단 저항선을 깨고 깬 후 지지받고 다시 상승했던 이 부분은 아, 완전한 매수 타이밍이었는데 도대체 하루 종일 뭘 했는지 모르겠다. 갈 길이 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낀다. 다시 한번 이 차트를 두고두고 명심해야 될 것 같다. 어제 손실이 너무 커서 오늘은 매매를 안함. 뭐 지난 차트지만은 한번 들여다보면은 어제 강한 상승으로 인해서 이 삼각수렴에서 추세를 깨는 이 부분이 첫 번째 매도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은 두 번째 상봉을 이루고 추세선을 깨는 이 지점, 이 지점이 두 번째 매도 타이밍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단을 지지하고 이 추세선을 깨고 올라갔던 이 부분이 매수 타이밍으로 적당하게 보이며 이 부분, 음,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 봉이 한 봉, 두 봉, 그리고 아주 작은 봉들이 계속 산을 이루다가 내려가는 모양. 음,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음, 그 지금 장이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등이 올 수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오이평을 돌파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는 반드시 정리하고 나와야 되는 게 맞는 모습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추세선을 깨고 상봉을 이루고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했다가 실패 후 하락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매도 타이밍으로 적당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전장은 개인적인 일 때문에 매매를 하지 못했고요. 오후장에 매매를 시작했는데 이 부분에서 안 했는지 좀 아쉽네요. 다른 곳에 뭐 좀 살피다가 번을 놓쳤는데 좀 많이 무너진 상황에서 매도 진입을 하긴 했는데 이 지지선이 있었기 때문에 반등할 때 매수로 대응했던 게 좀 더 맞는 매매법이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하락이 삼 포인트 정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반등 후에 좀 더 하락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지지 라인에서 정리를 하지 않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지받고 상승으로 올라갔죠. 다행히 장막판에 빠져서 정리를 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매매라고 생각이 되네요. 아마 오전장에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음, 이 추세가 무너지는 이 순간에 아마 진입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역시나 오후장부터 매매에 임했는데요. 매매는 이 상단 추세선에서 어, 저항을 맞고 내려갈 것이라 생각하고 일정 부분 조정을 줄 것이라 생각하고 매도 진입을 했는데 이 아래 추세선까지 밀, 충분히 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더 하락을 예상했는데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다시 했죠. 어, 살짝 정리를 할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상봉으로 한 번 더 밀려서 상황을 지켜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행스럽게도 이 추세선을 상 서리봉으로 깨고 내려왔을 때 깨, 깨는 이 시점에서 개인적으로는 좀 더 강한 하락을 예상을 했는데 봉이 일 분 봉이니까 역시 힘이 그렇게 크지가 않는가 봅니다. 이 부분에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잡았죠. 또 홀딩했던 부-, 이유는 이런 흐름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정리를 하지 않고 끝까지 홀딩을 했었는데요. 예상과 달리 강한 반등 후, 음, 전고점을 뚫을 때 일단 정리를 하고 로 다시 잡았습니다. 근데 정리를 좀 일찍 했죠. 정리를 좀 일찍 해서 이 상승분을 다 먹지를 못했네요. 항상 지나고 나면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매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상승 후 눌림목에서, 어, 매수들을 한 번 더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는 흐름이었었는데 좀 아쉽네요. 아, 상승장이기 때문에, 음, 물려도 매수에 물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쉽게 매수로 손이 나가지를 않네요. 이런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는 이런 지점이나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고 다시 상승하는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매수 대응을 한번 해볼 만한데 아, 매수로 이상하게 손이 나가질 않습니다.